반갑습니다. 증권가 찌라시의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장 이 대마 관련주들 일제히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대마 관련 이슈가 등장을 했기 때문인데요. 저희 또한 이 대마 관련주로 지금 현재 매매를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뭐 어떤 매매를 진행하고 있냐 봤을 때는, 자, 보시면 아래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아래 번호로 숫자 9번을 남겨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실시간으로 단타를 좀 보내드리고 있죠. 자, 10월 10일 8시 59분 장 시작도 전에 추천드렸던 신신제약의 경우, 그죠? 시초가 적극 공략 추천드렸는데 그 이후로 18%가 넘게 올라버렸죠. 그래서 충분한 수익 구간이 나왔다. 이렇게 대마 관련주도 지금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바로 남겨주신 다음에 영상 마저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규 테마 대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마리화나 대마라고 볼 수 있는 같은 거죠. 볼 수 있는데, 이전에도 이 관련 테마는 이슈가 이따금씩 불면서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좀 보였어요. 자, 근데 오늘 어떠한 이슈가 좀 나타났냐 봤을 때는, 자, 미국이죠. 미국 조지아주가 일반 약국에서 의료용 대마를 판매를 허용한다는 사실이 불면서 이 대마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종목들이 일제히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겠죠. 자, 어떠한 종목이 있냐 봤을 때는 일단 급등하는 것들이 대부분 대마, 마리화나 같은 거죠. 관련주입니다. 자, 먼저 오성첨단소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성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지금 윗꼬리를 좀 만들고 있네요. 자, 윗꼬리가 뭡니까? 어느 정도 매물을 맞았다는 거죠. 자, 해당 가격대에서 이전에 한번 상승이 나타났고 분명 누군가 개인들이나 기관이나 외인이나, 그죠? 해당 가격대에 위치해 있는 사람들은 매수가 본전이 왔을 때 정리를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물을 좀 맞았다. 매도세를 좀 맞았고요. 그러한 매도세를 이기지 못하고 좀 밀리는 모습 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오성첨단 소재가 대장주는 아닙니다. 현재 대장주로 움직이는 종목은 우리바이오 쪽으로 좀 보고 있는데, 일단 오성첨단 소재도 우리바이오가 추가적으로 상한가에 다시 안착하냐 마냐에 따라서 다시금 또 반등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관련 종목들을 모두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바이오. 그래서 오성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물론 좋은 종목이긴 하나, 그죠? 기업적으로 좋다는 건 아닙니다. 테마적으로 좋다는 겁니다. 좋은 종목이긴 하나 이 우리바이오 움직임에 따라서 좀 결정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우리바이오의 움직임을 함께 체크한 다음에 오성첨단 소재 또한 관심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겠고요. 그러면 우리바이오 움직임을 또 봐야겠죠. 자, 우리바이오가 지금 현재 가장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 자, 보시면 장중에 상한가에 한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좀 매물이 나타나면서 다시금 좀 풀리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자, 이 종목이 장 마감까지 상한가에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이 종목은 사실 매물이 있긴 있지만 많이 엄청 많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오성 첨단 소재보다는 좀 매물벽이 좀 얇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좀 빠르게 상한가 구간까지 갔다가 다시금 좀 풀린 모습이지만 다시금 상한가 또한 안착까지 가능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장 만들어진 이 저가 구간 있죠? 저가 구간. 이 저가 구간을 깨지 않는 선에서 우리가 뭐 저가 구간에서 이렇게 여러분께서 뭐 단기적으로 매수에 임한다든지, 그죠? 그러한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진입하신다면은 뭐 짧게나마, 그죠? 수익을 가능하다. 만약에 또 매수 이후에 상한가에 들어가게 된다면 다음날 갭상승 출발이 보통 나타나죠. 자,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수익 실현을 이뤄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근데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이게 대마 관련주들이 지금 처음 나온 이슈는 아니죠. 그죠? 예전부터 계속 계속 다뤄지던 이슈다 보니까 이게 장기적으로 갈 테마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기는 용도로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바이오는 그러면 왜 관련주냐? 또 설명을 드려야 될 텐데, 자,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는 뭡니까? 자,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마약류, 뭐 학술 연구자 등등등등 뭐 승인을 취급해서 관련주로 엮여 있고요. 자, 칸적으로 바로 지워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고, 오성첨단 소재는 뭡니까? 자회사가 이 마리화나 관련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관련주로 엮여 있다. 근데 이 자회사 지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 또한 있어요. 자, 어떠한 종목이냐 봤을 때는 화일약품입니다. 자, 화일약품, 그죠? 화일약품 또한 오성 자회사, 그죠? 카나스비스 메디칼 지분을 취득함으로써 관련주로 엮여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화일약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일약품은 어떻다? 당연히 오성첨단 소재보다는 시세가 좀 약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시세 강도에 따라서 1등주, 2등주, 3등주 좀 나누신 다음에 대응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고요. 자, 화일약품 주가 흐름을 봤을 때 이 종목 또한 분명 이전에, 그죠? 매물이 한번 있죠. 매물이 있기 때문에 그 매물을 막고 떨어지는 모습, 그죠? 그렇게 나타났다. 오성첨단 소재랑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구나, 유사하게 움직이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메디콕스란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디콕스는 어떠한 종목이냐? 메디콕스 같은 경우는 경구용 인슐린, 의료용 대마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주 엮여 있는데 일단은 차트적으로 상당히 좋지 않죠. 그리고 거래대금도 좋지 않고 시가총액 자체도 260억 정도로 사실 큰 자금을 우리가 투자하기 좀 부담스럽다. 뭐 100만 원, 200만 원 소액의 경우는 단기적으로 잠깐 접근한 이후에 뭐 단기적인 수익을 챙길 수가 있으나 크게 큰 자금 투자하기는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러한 종목이 있다 정도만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토피아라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토피아. 자, 세토피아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좀 수급이 한번 들어왔죠. 그리고 다시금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거래량 없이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바이오 눈치를 좀 보고 있죠. 이 종목도 우리바이오가 상한가에 들어가냐 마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움직임이 좀 결정되겠죠. 자, 이 종목은 뭐냐? 자, 자회사가 현재 이제 마리화나 사업체, 마리화나 사업을 영위하는 어떠한 기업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로 엮여 있다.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부분까지 체크를 하시고 왜 관련주인지까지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떠한 종목들이 있냐 봤을 때는 뭐 한국 비엔씨라는 종목도 있고요. 자, 한국 비엔씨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유셀 파마, hemp, 그러니까 대마 쪽 관련한 그런 부분이죠. 성분이죠. 그러한 부분에서 의약품 원료 및 뭐 화장품을 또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로 엮여 있다. 한국 비엔씨. 자, 적어드리겠습니다. 한국 비엔씨 2020년 이렇게 적어드렸고요. 자, 그 다음 종목이 뭐가 있냐. 자, 한국 비엔씨 차트 한번 볼까요? 차트를 봤을 때 이 종목도 한 차례 대시세 이후에, 그죠? 지속적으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받았고요. 3,600원에 위치해 있네요. 3,600원이면 어딥니까? 이 구간대인데, 실적을 좀 봐야겠지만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저점을 좀 잡아가는 뉘앙스입니다. 그죠? 저점을 잡아가는 뉘앙스에서 이번 이슈에서 여기를 다시금 돌파하는 이슈가 나와주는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시가총액이 2,445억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큰 움직임은 좀 제한적이지 않느냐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까지 체크해 주시고요. 엔에프씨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어떻죠? 좀 가볍게 움직이는 특성이 있네요. 그리고 최근에 윗꼬리 흐름을 만들어 놓은 걸 봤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시세가 한번 나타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일단 윗꼬리 흐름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매집에 가까운 흐름이 좀 나타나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번 대마 이슈가 아니더라도 한번 어떠한 이슈와 함께 엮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죠? 여러분들께서 봤을 때 어떻죠? 자, 거래량이 들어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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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 구간이 있어요. 그게 어디다? 상승했을 때만, 그죠? 상승했을 때만, 상승했을 때만, 상승해 들어왔죠. 그리고 조정 시 이렇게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받을 때는 거래량이 급감한 모습을 봤을 때 이거는 좀 매집봉 형태에 가깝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은 뭐 가격적인 부담도 크게 없죠. 뭐 상승이 많이 나타난 것도 아니고요. 그죠? 주가에 대한 뭐 부담스러운 위치도 아니고요. 아직까지, 그죠? 상장 이래로 제대로 된 시세 한번 낸 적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 대마 이슈와 함께 한번 날려도 나쁘지 않은 그러한 그죠? 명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또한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시고 좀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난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제가 다 드려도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아래 번호, 그죠? 아래 번호로 숫자 9번만 남겨주시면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이 해당 종목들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종목들 단기적 수익 공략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